음, 네, 요한복음 팔 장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어떤 사람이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면요, 내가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하냐면 어, 내 자식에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로 판단합니다. 어, 되게 쉽죠. <laughs> 예, 이게 기준이에요. 예, 어떤 분이 아, 목사님, 목사님 위해서 너무 기도하고 있어요. 너무 사랑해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물론 그냥 거칠애로 하는 인사일 수도 있지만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생각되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보게 되면 이제 그분이 나, 나를 진짜 생각하고 있는가 할 때 그분이 항상 관심 있게 물어보는 질문이 어, 자녀는 건강하시죠? 애들은 잘 크고 있어요? 애들하고 어, 한번 만나야 할 텐데, 그 애들 지난번에 봤는데 너무나 애들이 많이 컸어요. 아유, 목사님 똑 닮았네요. 이렇게 어, 자식에게 관심이 있, 있는 걸 보고 아, 우리 가족을 사랑할 줄 알고 그리고 나한테 진짜 관심이 많으시구나, 날 위해서 기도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에게 관심을 두는 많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의 부모님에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거나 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때 여러분들은 아, 저분이 어, 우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 중에 한 분이시구나 라고 판단하시고 어, 친절하게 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자꾸 이렇게 뭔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 좀 아, 어른들이 하는 잔소리로 자꾸 들려서 어, 그러는데 여기밖에 그렇게 잔소리하는 데가 없잖아요. 나머지는 직장인데 직장은 어, 돈을 주니까 당연히 잔소리가 아니라 혼나는 거죠. <laughs> 그건 진짜 혼나는 거고. 근데 그게 아니면 이렇게 어디 가서 나에게 예의라는 것을 가르치겠습니까? 그러니까 들을 수 있다면 감사함으로 그들의 잔소리를 잔소리가 아니라 복된 관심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그럴 수 있는 캠페인으로 <laughs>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오늘 이 말씀도 여기에 연결이 돼요. 진리를, 진리가 자유롭게 한다라는 거의 두 번째 시간인데 다음 주가 마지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세 번에 걸쳐서 진리가 자유롭게 하리가가 완성이 됩니다. 오늘 부제목인 아버지가 누구십니까? 예요. 지난번에 삼십팔 절의 끝에 보면 너희 아비와 나의 아버지를 구분짓는 예수님의 대답으로 사실은 끝났어요. 너희 아비다. 아비가 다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대한 대답이 두 가지로 연결이 되는 게 오늘의 대답입니다. 이, 이, 이 유대인들이 이제 대답을 해요. 두 가지로 대답하는데 이 대답은 모두가 뭐냐? 결론이 그들은 진리 안에 있지 않다.
그러면 나의 안에 거한다와 거하지 않는 거의 차이가 뭘까를 이 진리라는 단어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두 가지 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질문을 던지면서 대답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아버지는 누구신가 한번 볼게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아니 아버지를 진짜 사랑하고 아버지를 관심이 두면 그러면 그 아버지의 자식된 예수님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까 관심 얘기했잖아요. 진짜 관심 있으면 그렇다는 거죠. 자, 첫 번째는 요거예요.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래. 아브라함의 자손. 자, 어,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자손 다움이 그들 안에 있는가라는 대답을 할 수 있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자손 다워야 되잖아요. 근데 너희 아비는 도대체 누구길래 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하냐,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나는 예수님 믿어요 라고 말하면 당신이 예수님 믿는다는 것을 뭘로 알 수 있냐. 예수님 다움이 있어야 하잖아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뭐라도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없으면 이런 책망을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삼십구 절과 사십 절이에요. 볼게요. 삼십구 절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해야 되는데, 사십 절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말하는 사람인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브라함이 하지 않는 일을 너희는 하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며. 맞아? 같은 소속 아니야? 소속이 다르네? 지금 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브라함의 말을 들어야 아브라함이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그냥 아브라함의 자신이라고 말하려면 아버, 아버지 아브라함의 말을 적어도 들을 수 있어야 하는데 지금 예수님 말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야. 자, 두 번째 질문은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아버지는 하나님이시다. 어, 그래서 그들이 대답해요. 어, 삼십구 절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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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일 절이죠. 죄송합니다. 자, 아버지라고 아브라함이라고 했는데 아니라 하니까 사십일 절에 그들이 대답하되 어, 네, 우리, 아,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하고 근본, 근원의 아버지를 불러요. 곧 하나님이시로다 하고, 아, 너 지금 잘 모르나 본데 아브라함의 자손 자손 하지 말고 우리의 원류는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야 라고 제대로 가르쳐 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야, 너 자꾸 우리를 조금 음란하다. 근데 그거 아니거든. 나 신실하거든. 지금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이들은. 제가 여러분한테 물을게요. 여러분 기독교인이라며 천국 갈 수 있겠어요? 어, 여러분 그딴 식으로 하면 안 돼요. 내가 만약 이렇게 얘기했다면 여러분이 아니 목사님이 왜 어, 나를 평가하고 그래요? 나는 충분히 신실합니다. 나 주님 앞에 발버둥 쳐요 라고 여러분이 대답할 수 있죠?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조금 있어야 돼요. 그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어, 그런 대답을 이 유대인들이 했어요. 음, 네가 뭔데? 우리 어, 하나님의 자손이야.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야. 근데 네가 뭔데 자꾸 우리를 이래라 저래라. 너 이상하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자, 이제 아버지에 속한 사랑이, 아니, 속한 속성이 아버지에게 아버지에게 속한 자에 대한 속성이 오늘 방금 대답을 먼저 해버렸는데 뭐냐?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 그래서 예수님이 원류로 가니까 그래, 그러면 원류의 행동은 무엇이냐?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오늘 사십이 절이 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하였으리니. 원류로 가니까 원류로, 원조로 가는 거예요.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나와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아버지가 나를 보냈으니까요. 그러니까 너희가 만약에 원류인 아버지의 어, 아버지를 하나님이라고 말하려면 그 하나님의 속성인 어, 이 사랑의 속성을 너희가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러면 예수님이 와가지고 내가 아들이야 진짜 이런 거 보여줄게 하고 증거를 내밀면 이거를 배척하는 게 먼저가 아니고 어? 하나님이 보내신 것 같은데 맞는지 물어봐야겠다 하고 진리를 향해서 추구하고자 하는 노력을 해야 돼요. 어, 아, 진짜십니까? 맞습니까? 니고데모처럼 어떻게 해야 거듭납니까? 막 물어보기도 하고 또 아, 예수님 우리한테 뜻을 알려주세요. 막 이렇게 하면서 따라야 하는데 이들은 무조건 배척하기 나름인 거예요. 아버지가 하나님인데 니는 뭔데? 우리가 아버지지. 우리 아버지지. 네 아버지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막 배척하는 거죠. 그러면서 신성모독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얘네들이 이제 결국은 신성모독으로 예수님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 깨달아야 하는데 깨달아지 못해요. 사랑해야 하는데 사랑을 못해요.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돼요. 그래서 사랑하는지 아니면 미워하는지 여러분은 잘 알게 됩니다. 어, 사랑하지 않는 자를 여러분은 구분 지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사랑해봤잖아. 그죠? 사랑해본 사람은 알죠. 사랑하지 않은 자가 사랑하는 자와 차이. 사랑하지 않는지 사랑하는지 여러분 눈빛으로 알잖아요. 그죠? 내가 여러분을 사랑해야 안 해요? 행동으로 알잖아요. 느낌으로 알잖아요. 그렇죠? 진짜 관심이 있는지 어쩐지 안단 말이에요. 여러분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미안합니다. 아무튼 네, 그래서 이런 거 구분 짓는 거랑 같아요. 그래서 너희가 이 말을 듣고 사실은 깨달았으면 좋겠는데 하고 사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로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너희의 속성은 어, 마귀처럼 욕심으로 가득 차 있어.
마귀는 있잖아. 처음부터 살인한 자다. 그리고 죽음으로 너희를 인도하는 자다. 그래서 진리에 서냐 못 서냐 못 서. 마귀는 아예 처음부터 진리에 설 수가 없어. 진리에 걔네, 걔네들이 말하는 건 그래서 모두 다 사실은 진리가 아니기 때문에 거짓이야. 거짓말쟁이야. 근데 마귀가 마귀가 거짓의 아비니까 거꾸로 우리 보고 진리에 서지 못한, 아, 그 아빠가 진리에 서지 못한 마귀면 그 아들은 당연하지만 진리 속에 있지 않아요. 당연하죠. 진리 속에, 만약에 진리에 속했다 하면 진리에 속한 예수님을 알아봐야 하잖아요. 사랑한다면 사랑하는 사람을 알아봐야 하잖아요. 근데 사랑하지도 않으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보지도 못하고 진리에 속하지 않았으니까 예수님이 진리를 말하는데도 진리인지 아니라고 말하는 거죠. 자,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이요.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답은, 그래서 답은 사실 하나예요. 사십칠 절까지 읽을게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요거죠. 음. 음. 네, 진리가 자유롭게 한다는 것, 이것은 진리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고 결국 진리 안에 거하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 인상착의, 예수, 한번 물어보죠. 예수님이 누군지 알아요, 여러분은? 음, 관심도 없죠? 음, 예수님이 누군지 관심이 있어요? 어, 인상착의 물어볼게요. 모르죠? 음, 음성, 예수님 음성 들어봤다. 통화 안 하죠? 어, 예수님의 사인, 응답은 받았어요? 안 받았죠? 어, 예수님 만났거나 설명이 가능하세요? 음, 설교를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음, 원래는 한 사람은 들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한 사람도 안 듣네요. 어, 음, 사십칠 절 한 번 더 읽을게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듣지 아무도 않기 때문에 사실은 그 결론을, 과정을 얘기해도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앞을 보고 싶고 음, 미래를 알고 싶어서 점도 보고 잘 되기를 빌기도 하고 여러분은 하루하루 그렇게 봅니다. 어, 잘 빌어요. 근데 그때 여러분들은 엉뚱한 욕심을 빌기도 하죠. 음, 설교 뭐 안 들을 수 있는데 문제는 어, 어, 엉뚱한데 지금 여러분은 정신 팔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비가 마귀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영적인 걸 추구하는 거 좋아하는 거 알거든요. 영, 여러분의 영성을 쌓고 싶어하는 무엇인가 찾는 거 알아요. 근데 기초도 있어야 됩니다. 공부를 할 줄 알아야 적어도 그거에 대한 학습 능력을 가지고 말씀을 듣지요. 근데 만약에 그 기초가 없으면요, 나중에 이단이 와가지고 돌밭에 뿌리거나 뭐 했거나 이렇게 해서 가져갈 때 어, 다 뺏겨요. 여러분 잘 뺏길 상황입니다, 지금 실제로. 그래서 제가 마음이 많이 아프네요. 자, 신데렐라 어, 거짓인가요? 진짜인가요? 여러분들이 꿈꾸는 거 아닌가요? 신데렐라 역전의 어, 상황극, 여러분이 꿈꾸는 드라마 아닌가요? 지금 여러분은 만족하셔서 이대로 늙어 죽었으면 천국도 못 갈 텐데 그게 좋습니까? 아니면 적어도 역전의 상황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에는요, 룻기도 있고요, 에스더도 있어요. 그래서 주님 믿는 성공한 사업가가 생각보다 많아요. 삭개오도 어, 정처 없이 갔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성공시켰어요. 하나님을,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여러분도 주인공 될 수 있어요. 음, 말씀을 듣는다면. 그래서 어, 욕심을 버리고 주님의 음성을 먼저 듣기를 바랍니다. 어, 찬양의 자리, 고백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가기를 바라요. 어, 오늘 이 본문이 여러분들에게 나는 유대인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계속 유대인은 계속 누군지 몰라요. 어, 예수님이 누군지 계속 모르고 관심도 없고 그냥 죽이려고만 해요. 빨리 죽여라, 빨리 시간 끝나라, 빨리 예배 끝나라 주장만 되풀이합니다. 그 유대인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이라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버지는 누구십니까? 마귀의 자식으로 오늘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어, 적어도 아, 그래도 예수님 관심이 있어야지. 예수님 인상착의도 몰라, 누군지도 몰라, 관심도 없어. 그러지 마시고 적어도 예수님 음성을 듣고 아버지를 찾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음, 상주 형제 나와주세요. 음, 어제 교사 세미나라는 거 했거든요. 물론 청년 교사는 아무도 오진 않았어요. 와주기를 바랬지만 뭐 연락 안 한 제 탓도 있겠죠. 근데 영향력의 문제기도 하고 교회의 흡인력의 문제기도 하거든요. 어, 말씀 들을 생각이 일도 없는 세대를 지금 만나고 있어요. 여러분 문제가 아닙니다. 안 나온 청년이 더 많아요. 뭐 떠난 청년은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어디 갈 거예요? 뭐 어디서 예배 드릴 거예요? 그들이 예배 드린다고요? 저는 안 드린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러, 이렇게 어렵게 드리는데, 근데 여러분들보다 못한 상황에 위험에 처해 있지 않겠어요? 내가 아는 모든 청년들이 어, 그러지 않기를 바라지만, 하지만 그런 위치에 있다라는 것 정도는 어, 목회자뿐만 아니라 대다수 사람들이 걱정하는 바입니다. 물론 어른들의 걱정이 여러분을 바꿔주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스스로 좀 고민하셔야 돼요. 그래서 계신 분들이라도 조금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 나라도 깨어서 기도하자. 그리고 조금이라도 더 어, 신앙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자. 그리고 만약에 그것이 교회가 재미없는 거라면 재밌는 방법들을 찾아가는데 노력하자라고 같이 좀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마음 생각하면서 주님, 이 어지러운 세대에 내가 신앙을 지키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함께 나아가고 싶습니다라고 여러분들의 각자의 신앙을 좀 고백하시고 예수님, 예수님 누구인지 조금 더 실체화시키시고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시고 음성 들려주세요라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기도합니다.